안녕하세요. 나비의 꿈 작품 감상입니다. 제목 오래된 미래, 꿈은 이루어진다. 밤하늘에 북두칠성이 길잡이가 되어 안내하듯 별들은 꿈을 꾸게 만든다. 그 꿈들은 이미 내 안에 가득 차고 넘친다. 수억 년 전에 떠난 무수한 별빛이 지금도 지구를 향해 오고 있으리라는 것을 알고 있다. 그 빛은 과거고 현재며 미래가 될 것이다. 오래전 고비 사막에서 밤하늘의 빼곡한 별들은 내 얼굴에 내 가슴에 무수히 부딪혀 큰 경외심으로 새겨졌다. 수억 광년에 걸쳐 이제 막 내 뺨을 스친 빛도 있을 것이고 더 머나먼 곳에서 이제 막 출발한 빛도 있을 것이다. 그 빛은 도착할 것이다. 그 꿈이 이루어지리라. 그 빛은 이미 내 안에 가득 담고 있고 나는 늘 하늘을 바라본다. 한지에 먹으로 작업하고 내가 그리는 이미지의 의자를 찾아 미친 듯이 쏘다녔고 별을 따다 수놓았다. 이 작업은 13년 만에 완성하였습니다. 우주 모든 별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보냅니다. 코스모스를 집필한 칼 세이건과 앤드루 얀님께 고마운 마음 전합니다. 고맙습니다.